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강의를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대한전선 보도록 할 예정인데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국인들이 오늘 매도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 시장도 상승세를 좀 이어졌었고 단기적으로 조금 강한 회복세를 좀 이어왔었잖아요. 이제 또 금리에 대한 기조들이 9월 달쯤 FOMC가 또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들이고 컨퍼런스 콜도 예정되어 있고 연준 의사록이 공개가 됐었는데, 우리가 이게 뭐 강력한 금리 인상, 뭐 지금 giant step 75 base point 75 basis point 인상을 이게 좀 가능할까? 약간 이거 자이언트 스텝이라고 하는데 이 자이언트 스텝은 나오지 않을 것이다. 연준도 두 차례 자이언트 스텝은 좀 부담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이번에는 50 basic point인 이 50 그 빅 스텝 정도만 좀 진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상황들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들인데, 일단 여기에 대한 불안감들이 좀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연준 의사록이 공개가 된 이후에 시장은 소폭 조정을 좀 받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근데 일단은 인플레이션에 가장 중요한 게 인플레이션인데, 인플레이션에 대한 피크 아웃의 무게가 좀 쏠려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조정은 뭐 크진 않을 것이다. 이렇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조정을 좀 받고 있습니다. 일단 조정을 받고 있고 대한전선이 오늘도 마이너스 3%가량 조정을 좀 받고 있는데 이 구간을 돌파를 못했어요. 어떻게 보면은 돌파를 못했는데 뭐 조정을 받고 나서 뚫어주면 되는 것들이니까 이거는 좀 더 움직임들을 좀 봅시다. 하단 구간을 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을 좀 체크를 해보면 이 부분들이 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구간을 돌파를 못 해주고 이탈을 한다라고 하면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오면서 돌파를 다시 해주던가 좀 기대감들이 좀 반영이 될 필요가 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리고 구리 가격이 이전 4월 달에 고점을 찍은 다음에 계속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이게 추후에도 이게 고점을 하고 저점에 반등 나온 다음에 이런 식으로 계속 하락세를 좀 이어갈까, 이게 좀 우려가 되는 상황들인데, 이런 식으로 추세를 좀 이어갈까, 이게 좀 우려가 되는 상황들인데, 일단은 뭐 반등이 좀 나온 다음에 이탈은 하고 있지 않고 있는 상황들이긴 하지만 경기에 대한 우려감들, 뭐 수출도 좀 잘 안 됐다라고 하고 뭐 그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고, 경기도 글로벌 경기도 좀 중국도 좀 어렵다라고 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구리 가격에 상승을 하기보다는 좀 적어도 이제 긍정적인 베스트 시나리오가 우횡보 흐름들이 아닐까 싶은데, 뭐 이탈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 저점을 좀 이탈을 하고 깨지는 흐름들 보여줄 가능성들도 좀 살짝 열어둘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대한전선의 수익성이 좀 악화가 되기 때문에 이전에 4월 이후에 구리 가격이 급락한 이후에 뭐 조정을 좀 받고 있는 상황들이었고, 실질적으로 별도 실적들을 발표를 했을 때 당기순이익이 좀 하락을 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헤지를 한다라고 했잖아요. 환 헤지를 하는데 구리 가격을 뭐 여기서 이제 풋옵션을 걸면은 떨어지면서도 뭐 수익을 보는 건데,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콜옵션이고, 옵션에 대한 선물 계약이 있어요. 이걸 또 이제 현물로 이제 반영을 시킬 수 있는 것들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런 뭐 헤지에 대한 부분들이 선물 가격이 하락을 했을 때 뭐 그리고 환율에 대한 변동치 그런 것들을 이제 상쇄시키는 그런 전략들이기도 한데, 이런 상품에 대한 손실이 좀 있었다. 이런 얘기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기순이익이 금융손익으로 기타 뭐 금융손익으로 해서 반영이 됐을 때 당기순이익이 이번 분기 2분기에 적자가 좀 났었습니다. 마이너스 108억 가량. 자, 그래서 이번 연결 순이익이 좀 어떻게 될까? 이게 조금 좀 그랬던 상황들인데, 일단은 분기 실적이 반기 보고서가 나왔었어요. 반기 보고서. 보통 이제 8월 16일까지였는데 8월 16일에 반기 보고서가 일단 나와줬습니다. 이거를 지난 실적하고 좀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난 분기 실적입니다. 요약 재무제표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제가 이걸 살짝 옮기고, 자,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요약 재무제표, 연결제표, 요약 연결 재무제표, 이게 뭐 3월 말까지입니다. 3월 말. 3월 말 우리 매출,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이걸 보시면 돼요. 당시에 117억 원, 117.8억 원 반올림 해가지고 118억 원 나왔고, 자, 여기도 당기순이익도 94억 원인데 반올림 해가지고 93억인데 반올림 해가지고 94억, 118억. 자, 그럼 당기순이익이고 영업이익입니다. 연결이잖아요. 당시에 이제 별도는 52억 38억이 나왔었습니다. 52억 원 38억 원이 나왔었는데 118억 그리고 94억 연결 실적으로 봤을 때 호실적이 나와준 거죠. 그리고 이제 수주에 대한 부분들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반기 보고서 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수주 상황들은 여기 살짝 올려놓도록 할게요. 여기 이 정도로. 자, 여기 이 정도로 올려놓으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반기 보고서입니다. 이번에 발표를 한 보고서예요. 이번 발표한 보고서를 보면은 여기 영업 매출액이 1227억 원 정도 나와 있습니다. 매출액이 1227억 원. 자, 이전 잠깐만요. 자, 제가 잘못 봤는데 누적 상반기 1분기 2분기 합산이네요. 어쩐지 너무 많다고 했어요. 이 계산을 좀 해보면 여기에서 그러면은 1분기를 빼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1조 2천 차근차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1조 1조 2천 자, 8억 원, 1조 378억 원 수준에서 여기서 5894 빼주면은 3,300억 원. 이번 매출이 3,300억 원 정도 가량 나왔다라고 보시면 대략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연결 매출로 해서 자, 3,300억 원 수준에서 3,300 수준에서 5894 포함하면은 좀 모자라네요. 자, 그럼 다시 제가 방금 조금 덜 뺐나봐요. 12278 빼기 1 5894 하면은 6,300이네요. 죄송합니다. 매출액은 좀 잘 나왔네요. 6,384. 자, 6,384에 자, 6,384 플러스 5 6,384 플러스 5894 해보면은 대략적으로 이 매출액이 나오니까 대략적으로 6,384 반올림 해가지고 85 이렇게 계산을 하고, 그리고 영업이익이 2,50781 빼기 11781 빼면은 375억 원 정도 수준. 영업이익이 정말 잘 나왔다. 아, 아니네요. 또 이걸 빼야 되는데 제가 플러스를 시켜버렸네요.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저도 지금 바로 해보는 거라 가지고 자, 환장하겠네. 자, 여기에서 140억 원, 140억 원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자, 140 플러스 118 하면은 258억 원 가량이 반올림했을 때 258억 원이 나오니까 이번에 140억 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이제 당기순이익이 되겠죠. 당기순이익인데 지난 당기순이익이 94억 원이 나와줬었습니다. 94억 원. 자, 일반적으로 수익이랑 1분기 수익, 2분기 수익이 나오면은 여기 당기순이익이 증가되잖아요. 아까처럼 우리가 계산을 한 것처럼 증가돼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 당기순이익이 여기 당기순이익이 오히려 이때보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이때 연결총 당기순이익 93억 원, 94억 원 수준이었는데 여기는 13억 원 수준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면은 당기순이익이 적자가 났겠죠. 자, 계산했을 때 79억 원 가량이 적자가 났다. 79억 원. 마이너스 79억 원. 자, 94억 원 빼기 79억 원 대략 계산하면은 뭐 79억 원보다 좀 더 낫네요. 한 80억 원, 반올림 했을 때 80억 원 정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94억 원에서 80억 원 빼면은 14억 원 정도 수준이니까 당기순이익이 반올림 했을 때 14억 원 수준이 되죠. 자, 그러면은 이번에 영업이익과 매출액 자체는 잘 나왔는데 당기순이익이 조금 적자가 나왔다. 그렇기 때문에 구리 가격 하락으로 인한 그런 영향들을 굉장히 좀 많이 받았다. 자, 이런 식으로 요약 재무제표를 보면 확인할 수가 있고, 요약 재무제표에서 여기서 우리 뭐 영업이익, 매출액, 여기 연결총 당기순이익 이런 것들이 상반기이기 때문에 1월부터 6월, 1월부터 6월까지 상반기 합산이니까 2분기를 따로 이제 나중에 계산을 해주기 전까지는 우리가 계산을 셀프로 해야 됩니다.
이렇게 140억 원 영업이익은 증가됐고 매출액도 증가됐으나 당기순이익이 별도에서 마이너스가 난 것처럼 뭐 그거보다는 조금 축소가 됐다. 별도 보면은 108억 돼 있는데 연결해서는 마이너스 80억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축소를 시켰다라고 하는 것들은 뭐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흑자가 난 건 아니기 때문에 좀 역성장을 했다. 2분기에는 구리 가격 하락의 여파를 좀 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수주 잔고를 한번 비교를 좀 해봐야 되겠죠. 수주 잔고가 2022년 1분기하고 2022년 2분기 수주 잔고를 좀 비교를 해봤을 때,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수주 잔고 자체는 조금 소폭 줄어들었습니다. 약간 줄어들었어요. 이때보다는 수주 잔고가 줄어들었습니다. 근데 납품한 금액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업이익도 잘 나왔고 매출도 높아졌는데 당기순이익 이거 구리 가격 하락에 대한 여파가 좀 있었습니다. 지금 안 나오네요. 안 보이네요. 자, 이쪽으로 살짝 당기겠습니다. 자, 다시 자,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수주 잔고가 지난 이게 1분기고요. 이게 2분기 수주 잔고입니다. 기납품액 자체가 납품한 금액이 정상이 됐어요. 정상이 됐는데 구리 가격이 하락이 아니었으면, 구리 가격이 하락한 게 아니었으면은 역대급 실적을 계속 연속적으로 갱신했을 거예요. 근데 구리 가격이 한 번 하락을 했으니까 이제 여기서 동기화가 돼가지고 다시 반영을 해야 되니까 3분기에 대한 실적들이 반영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3분기에 대한 것들도 우리 수주 잔고가 계속 증가되면서 납품한 것들도 계속 납품을 하고 매출액도 3분기가 이제 적자가 났던 것들이 흑자로 전환되면서 오히려 구리 가격이 일단 떨어졌잖아요. 이 가격에서 또 반영을 시켜야 되는 거잖아요. 또 여기서 큰 폭으로 구리 가격이 하락하지만 않는다라고 하면 적자가 나진 않고 흑자가 날 가능성들이 좀 있지 않을까. 근데 이러한 변동들은 구리 가격에 대한 영향을 좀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거에서 구리 가격에 대한 변화를 계속 파악하고 지켜보고 그러고 있는 상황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주 잔고 계속 증가되고 있고, 정리를 좀 해본다면 매출액도 증가됐고 영업이익도 증가됐고 당기순이익, 실질적으로 돈을 벌은 당기순이익은 적자가 났습니다. 적자가 살짝 났어요. 그리고 뭐 수주 잔고, 수주도 계속 증가되고 있는 상황들이고, 이거는 구리 가격에 따른 영향이기 때문에 구리 가격에 계속 하락을 하는지, 추세적인 하락을 하는지 아니면 반등을 해가지고 우횡보를 해서 이 3분기에는 흑자로 돌아설지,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때 헤지를 잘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금융상품에 따른 뭐 그리고 뭐 환수익에 따른 뭐 그런 수익을 좀 보면은 그래도 좀 적자를 좀 안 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좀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리 원자재가 구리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부분들이거든요.
사상 최대 실적들을 수주를 계속 연속적으로 갱신하면서 초호황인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구리 가격이 조금 아쉽다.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대한전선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우리 지켜보시고 계시는 분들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오늘 주가는 이런 뭐 실적에 따른 움직임들이라기보다는 그냥 시장에 따른 움직임이라고 봅니다. 시장이 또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은 회복하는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 시장성으로 올라가든 간에 아니면은 구리 가격의 뭐 실적의 외형에 대한 성장 이런 것들은 반영되는지 좀 지켜보자고요. 자, 투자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